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은 멤버십 한국 종목 이야기할까 합니다. 2021년 3월 2일자 오늘 날짜입니다. 6개월차 관리하는 것으로 보이는 세력주 또는 조막선주 또는 짝퉁 세력주라고 칭하고 싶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느끼기에는 촉이 있어서 멤버십 종목으로 소개합니다만은 가능성이 그래도 좀 높아 보입니다. 충분히 6개월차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 종목은 바로 줌인터넷입니다. 자, 줌인터넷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 차트입니다. 7% 찍고 박스권 상태고요. 기관 동향 먼저 보겠습니다. 작년 12월달 외국인은 샀다 팔다 반복하고 있고요. 간헐적으로 투신해서 샀고 그 다음날 팔고 단타하고 있고요. 1월 25일 날부터 6,150원짜리 사모펀드에서 조금씩 매수하고 있고요. 그러다가 2월 24일 날 2,000주다 몽땅 팔았고요. 투신은 2월 24일 날 들어왔다가 그 다음날 단타했고요. 자, 6,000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6,000원대. 자, 2019년도 장기간 정지 상태로 있다가 급등이 나왔고 11,500원까지 그 다음에 추락을 하여 작년 3월 코로나 때 2270원 찍고 그때 박스권 상태 전저점까지 박스권 전의 상태까지 끌어올리고 계속 박스권 지지하면서 흘러내리다가 작년 9월 하순경에 재료 터뜨리면서 세력이 개입합니다. 그 다음에 8110원 찍고 조정 중에 있습니다. 세력이 개입했을 때 이 가격 3,500원 잡고 7,000원 한 120% 폭등한 다음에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딱 상승폭 딱 절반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고요. 이제 10월 5일날 상승 찍고요. 9월 하순부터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넘었고 여섯 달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강한 지지선 지지하고 있고요. 이 박스권 5,500원 정도 6,000 사이 계속 맴돌고 있습니다. 즉 현재가 5,830원부터 아래로 분할 매수하셔서 버티시기 바랍니다. 이때 작년 9월 하순 들어왔던 세력들 나가지 않고 지지하고 있고요. 또 작년 11월 때 들어왔던 세력들 한바탕 올렸다가 또 지지하고 있고요. 최근에 거래량 터지면서 약간 흘러내리고 있습니다만은 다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5,500원에서 6,000 사이 박스권 상태 유지하면서 그런 쪽으로 6개월째 박스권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갈 것입니다. 왜냐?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KB증권과 합작법인 프로젝트 바닐라라는 한국판 로빈후드를 만들고자 프로젝트 바닐라란 이름으로 지금 합작법인 설립됐습니다. 올해 상반기 주식거래 플랫폼 출시 예정이고요. 한국판 로빈후드 지향하기 때문에 금융전략 전문가 이성현 대표를 선임했고요. 경쟁사로는 엔씨소프트가 KB증권과 여기 KB증권과 합작법인을 설립합니다. 디지털 증권 서비스 개발합니다. 즉 현재 줌인터넷이 지향하는 한국판 로빈후드 이 프로젝트 바닐라와 아주 흡사한 합작법인을 KB증권이 또 만들었습니다. 경쟁사 엔씨소프트와 함께. 자, KB증권은 줌인터넷에게도 다리 걸고 엔씨소프트에도 다리 걸고 계속 걸고 있죠. 아주 양다리입니다. 양다리 작전. KB증권이 너무 나쁜 놈이네요. 양다리 작전. 이것저것 다 가지치기 합니다. 하나 걸려라 이 말이겠죠. 이제 KB증권은 증권사 특유 그 무기를 기반으로 하여 줌인터넷과 엔씨소프트에도 협업을 하는 것입니다. 유사한 것을 하기 때문에 과연 어느 게 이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그러나 금융전략 전문가 이성현 대표를 선임했기 때문에 저는 KB증권과 합작법인 프로젝트 바닐라를 좀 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상반기 주식거래 플랫폼 출시한다 하니까 조만간 늦어도 뭐 한 4, 5월 달에는 나오겠죠. 베타 서비스라도 나오겠죠. 베타 서비스라도. 자, 줌인터넷 실적 추이 보겠습니다. 2019년 기준으로 매출 비율은 검색 광고 44%, 디스플레이 광고 26%, 쇼핑 광고 24%입니다. 즉 광고로 먹고 사는 줌인터넷입니다. 매출 추이는 보겠습니다. 2017년 224억, 224억, 2018년 243억 줄어들고 약간 살짝 늘어났죠. 2019년 247억 아주 조금 늘어났죠. 2020년 238억 약간 감소했죠. 거의 정체 상태, 220에서 240 사이에서 계속 정체 상태입니다. 매출액이. 즉 매출액이 늘어야만 영업이 증가하고 할 건데 매출액이 거의 정체 상태입니다. 정체 상태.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돌파구가 필요합니다. 그 돌파구가 무엇이냐? 바로 프로젝트 바닐라입니다. 프로젝트 바닐라. 금융자료 전문가를 데려다 놨기 때문에 이제 뭔가 가시적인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자, 매출액은 계속 4년째 정체 상태, 2017년부터 2020년까지 220부터 250억 사이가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영업이익률은 2018년도 10%에서 3%로 추락합니다. 2020년 매출은 2019년 대비 238억 원으로 전년 대비 3.5% 감소하고 영업이익도 당연히 7억 원으로, 7억 원으로 전년 대비 13.7% 감소합니다. 자, 매출액 정체 상태, 영업이익률 2017년에 7.7%, 2018년에 10.7%, 2019년 3% 갈수록 영업이익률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안 좋은 증상이, 안 좋은 현상이죠. 그래서 그 돌파구로 아까 한국판 로빈후드 만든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돌파구를 마련하는 방법은 한국판 로빈후드밖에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현재 줌인터넷은 광고로 먹고 사는 회사이기 때문에 검색 광고, 그러나 검색 광고가 인기가 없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네이버가 최근에 실시간 검색어 실검을 폐지시켰죠. 그 후광 효과를 줌인터넷이 봐야 하는데 후광 효과도 제대로 못 보고 있습니다. 왜냐? 검색시장 점유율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거든요. 줌인터넷 점유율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다 할 성과를 못 내고 있습니다. 현재 뚜렷한 성과를 못 내기 때문에 매출액도 정체 상태 4년 연속, 영업이익률은 계속 계속 감소 상태, 영업이익도 줄고 있죠. 답답합니다. 답답해. 그러니까는 이 돌파가 뭐냐. 이 프로젝트 바닐라가 성공을 해야만 줌인터넷이 사는 것입니다. 성공 못하면 힘들죠. 힘들어. 자, 차트 보신 대로 작년 상반기 때 박스권 상태 유지하다가 작년 9월 하순경에 이거 신성장 사업으로 프로젝트 바닐라 이거 하나로 주가를 띄웁니다. 그 다음에 관리되고 있고요. 6개월째 관리. 자, 여기서 좀 더 여기서 좀 더 박스권 상태 한다 하더라도 지금 3월이니까 8월 달이면, 아니 8개월 차면, 박스권 8개월 차면 5월 달이죠. 5월 정도까지는 최악으로 잡으면 5월까지, 빠르면 한 3, 4월, 3월, 빠르면 한 4월 초 그 안에 박스권 다지면서 점점 올라갈 것입니다. 아직 세력이 이탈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줌인터넷 현재 상태로는 매출이 계속 정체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 회사입니다만은 그러나 적자 종목 아닙니다. 이 프로젝트 바닐라 성공을 기원하면서 이 멤버십 종목으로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